자, 월요일에 330온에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증권시장부 김경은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에 이재명 대통령이 증권사 리서치센터장들 만났잖아요. 거기서 이제 또 강조했던 게 이 상법개정안, 더 센 상법개정안, 특히나 요 자사주 소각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금 정부 여당에서 이제 적극 추진 중인데 요거 관련해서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오늘 이 얘기를 김경은 기자가 나눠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3차 상법 개정안 내용부터 짚어보죠.
네. 3차 상법 개정안은 기업이 취득한 자사주를 의무적으로 소각하도록 한 게 핵심인데요.
네.
국회에 발의된 법안마다 내용에 조금 차이는 있지만 취득 후 6개월 혹은 1년 이내에 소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사주는 말 그대로 기업이 보유한 회사의 주식, 즉 발행한 주식을 다시 사들여서 보유한 주식을 말하는데요. 기업이 자사주를 취득한 뒤에 소각하면 유통 주식수가 줄어들고 그럼 기존 주주들이 보유한 주식의 가치가 좀 높아지게 되겠죠. 이 때문에 정부 여당에서는 증시 활성화를 위해서 자사주 소각 의무화를 추진하는 겁니다.
네. 기업 입장에서는 이 회사가 보유한 자신들의 그 주식을 뭔가 소각을 의무화한다라는 게 좀 반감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해외는 어떤가요?
해외에는 사실 이런 의무 조항이 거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의무화할 필요가 없기 때문인데요. 자사주를 매입하면 보유하고 있지 않고 바로 소각하는 게 글로벌 스탠다드입니다. 자사주 매입은 실제 주식을 거래하는 게 아니라 회사 자산을 주주들에게 환원하는 주식 환매의 일환으로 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실제 해외에서는 기업이 자사주를 매입하면 바로 전체 유통 주식수나 시가총액에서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시총을 산정할 때도 자사주를 포함하거든요.
네.
그래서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회사의 자본 차감이 아닌 자산 증가로 인식해서 지배주주의 우호 지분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이 자사주를 담보로 해서 사채 발행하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이 이유 때문이겠네요.
맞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자사주가 지배주주의 경영권 방어 수단이나 지배력을 높이는 수단으로 활용돼 왔습니다. 정작 자사주에는 의결권이 없거든요. 하지만 지배주주의 우호적인 기업과 자사주를 맞교환해서 서로 지배력을 강화하거나 제3자에게 매각해서 경영자금을 조달하는 용도로 활용돼 왔습니다.
최근에 뭐 개정 상법개정 통과되기 전에 더 빨리 이런 것들을 하려고 기업들이 좀 꼼수 부리는 기업들이 많아졌나 봐요.
네. 네, 맞습니다. 최근에는 기업들이 자사주를 담보로 교환사채, 즉 EB를 발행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데요. EB는 추후에 자사주나 타법인 주식으로 교환할 수 있는 채권을 말합니다.
네.
원래 자사주는 의결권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자사주가 제3자에게 이전되면서 의결권이 부활한다는 점에서 신주 발행과 유사한 효과를 내게 되는데요.
예.
정부가 자사주 소각 의무화를 꺼내드니까 이를 피하려는 꼼수라는 지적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그래서 지난달에는 자사주 담보로 한 EB 발행을 공시한 건수가 10건도 되지 않았는데 이달에는 현재까지만 20건이 넘는 기업이 이런 결정을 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이 지금 말씀 주신 내용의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태광산업 얘기일 것 같은데 얼마 전에 권호석 기자도 한번 자사주 소각 관련해서 내용 다루면서 이 얘기를 좀 해줬었거든요.
네.
그 사이에 좀 달라진 내용이 있을까요?
네, 당시가 한 7월 초였죠. 그때가 태광산업이 약 3,200억의 교환사채를 발행하려다가 2대 주주인 트러스톤 자산운용이 가처분 신청을 하면서 해당 절차가 중단됐던 이슈인데요.
네.
최근에 법원이 가처분 신청을 기각해서 태광산업 손을 들어주면서 시장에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이 자세한 내용을 들여다보면요.
네.
태광산업은 지난 6월 말에 자사주 전량인 27만 주를 기초로 3,186억의 EB를 발행하겠다고 공시했습니다. 지분율이 24.4%에 달하는데요.
네.
이에 트러스톤 자산운용은 헐값에 자사주를 처분하면 주주 이익을 훼손할 우려가 있다면서 두 건의 가처분 신청을 했습니다.
네.
특히 이번 법정 분쟁은 1차 상법 개정안이 시행된 이후 나온 첫 법원의 판단이어서 더욱 주목도가 컸는데요. 이 1차 상법 개정안은 기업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을 회사에서 회사 및 주주로 확대하는 내용을 담고 있죠. 그래서 트러스톤은 이에 근거해서 태광산업의 EB 발행이 개정상법이 보장하는 주주권을 침해한다고 주장했는데요. 이번 판단에서 법원은 태광산업 이사들이 특정 주주의 이익을 위해 EB 발행을 결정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고 판단했고요. 이사는 주주 전체의 정당한 이익을 보호하면 되는 거지 모든 개별 주주의 요청에 따라 업무를 수행한 의무를 부담하는 것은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당연히 트러스톤 쪽에서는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아요. 바로 항소하고 나섰겠죠.
네. 맞습니다. 법원의 이번 판단이 나온 게 이달 12일이었고요. 트러스톤은 지난 17일에 법원에 항고장을 제출했습니다. 이 분쟁이 길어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시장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사안이 더 중요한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기업도 계속 EB 발행, 자사주 기반으로 한 EB 발행을 하고 있고 이번 법원의 판단이 이런 기업들의 결정에 좀 더 힘을 실어줄 수 있잖아요.
나쁜 선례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결국 정부가 지금 추진하는 자사주 소각 의무화를 좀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그 법률적으로 문제의 여지가 있나? 어때요?
일단 이 1차 상법 개정안 시행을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 시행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사의 주주 충실 의무가 이번 법원 판단에 반영되지 않았다는 지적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법원은 주식회사의 자금 조달 필요성 판단, 자금 조달 수단 선택 등은 모두 이사회 경영 판단에 속한다면서 법적 요건에 부합하는 한 가급적 존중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법률 해석에 따른 논란이 있는데요. 우선은 이사회 경영 판단을 존중한다고 했는데 기업이 자사주를 취득할 때는 주주 평등의 원칙에 따라 모든 주주에게 이거를 통지를 하고 공개 매수 절차를 밟죠. 하지만 반대로 자사주를 처분할 때는 이사회 재량만으로 모든 결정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법적 모순이 좀 존재한다는 지적이 있고요.
예.
법원에서 언급한 이사회의 경영 판단도 다툼의 여지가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태광산업은 애경산업 인수 등을 위해서 자금을 조달하겠다고 했는데요. 하지만 이 경영상의 목적이라는 게 설사 기업에서 급조해서, 그러니까 가짜로 만들어내더라도 법원이 그 목적의 신뢰성을 검토할 수 있냐는 이런 의문이 나옵니다. 또 태광산업은 첫 그 EB 발행을 결의할 때 6월 27일이었는데요.
예.
이 당시에는 발행 대상자를 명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3일 뒤에 이제 트러스톤 자산운용이 가처분 신청을 하니까 다시 이튿날에 이사회를 열어서 한국투자증권의 EB를 넘기겠다는 구체적인 사항을 결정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당초 이사회에 충분한 검토가 없었으므로 이사의 충실 의무를 위반했다고 볼 수도 있을 텐데 법원에 이를 소명하기는 좀 어려웠다는 한계도 있습니다.
네. 네, 요거 관련해서 또 이제 진행 상황 김경은 기자가 또 체크 앞으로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김경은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